그 프리다 칼로 옷 한번 줘. 저희가 미는 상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쁘지 않아요? 이게 단돈 3만원.
제 생일날 프리다 칼로 옷을 입었던 그 친구를 기억하십니까?
단돈 3만원. 저희가 미는 상품입니다.
예.
And then silence.
And then silence.
And then silence.
And then silence. 지금 플리마켓 AD 서울 카페에 있습니다.
나는 이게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희 스타일리스트 생로랑
소장품. 단돈 50. 50. 50.
인터넷 판매 요망. 아, 나중에 인터넷으로 팔아야겠어요. 오늘 그러도록 해볼게요. 이거 엄청.
그거 10,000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이에요.
아, 네. 손님들이 와서 저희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 네. 네, 가야겠다. 50인데 10,000원이에요.
안녕.